트롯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은 투표가 공개되었다. 가장 잘생긴 남자 트롯 가수 티오피텐을 뽑는 이번 팬 투표는 수십만 명이 참여했다. 예상치 못한 순위 반전과 함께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다. 그 중심에는 미스터 트롯 우승자가 압도적인 득표로 일 위를 차지했다. 총 오십사만 이천백이십칠 표를 얻은 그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입증했다. 이번 투표에는 익숙한 얼굴과 새롭게 떠오르는 비주얼 스타들이 포함되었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롯계의 얼굴 천재 티오피텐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본다. 놀랍고 흥미진진한 결과를 하나씩 공개하며 그들의 매력을 조명한다. 십 위 손빈아는 십삼만 팔천백팔십이 표를 획득하며 순위에 이름을 올렸다. 화려함보다 진심으로 노래하는 그는 트롯계의 따뜻한 가수로 자리잡았다. 총 십삼만 팔천여 표로 꾸준한 팬 사랑을 증명했다. 손빈아는 진솔한 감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독보적인 매력을 지녔다. 그의 외모는 단순한 잘생김을 넘어선다. 화장기 없는 자연스러운 얼굴과 담백한 스타일은 꾸밈없는 미의 대표주자로 꼽힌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사월 내 사랑 내 곁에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눈빛은 관객을 사로잡았다. 진심 어린 보이스와 감성으로 큰 감동을 선사했다. 한 팬은 노래를 듣다 눈물이 났다 며 온라인 커뮤니티에 감상을 남겼다. 멋있다기보다 따뜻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든다 고 덧붙였다. 팬들은 그의 미소에서 위로를 받고 무대에서 진심을 발견한다. 이번 투표는 외모뿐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까지 반영된 결과다. 손빈아는 십이라는 숫자에 머물렀지만 팬들의 마음속에서는 결코 낮은 순위가 아니다. 그의 진정성은 순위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꾸밈없는 매력으로 시작된 이번 순위는 점점 더 뜨거워진다. 다음 주인공은 어떤 얼굴과 매력을 선보일지 기대된다. 구 위 천만원은 십팔만 삼천이십일 표로 당당히 순위에 올랐다. 밝고 친근한 이미지로 이웃집 남자와 같은 존재감을 뽐낸다. 비주얼, 성격, 실력 모두로 팬들의 꾸준한 지지를 받고 있다. 그는 트롯계에서 보기 드문 힐링 아이콘으로 사랑받는다. 천만원의 얼굴은 단정한 이목구비보다 따뜻한 미소가 먼저 떠오른다. 카메라 앞에서도 팬 앞에서도 한결같은 웃음을 보여준다. 웃을 때 가장 잘생긴 트롯 가수 라는 별명을 가진 그는 팬들에게 기쁨을 전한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천만 원이 웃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는 반응이 많다. 무대 위에서는 깨끗하고 맑은 음색으로 감정을 전달한다. 절제된 표현력은 귀뿐 아니라 마음까지 울리는 힘이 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 단독 콘서트에서는 소박한 스타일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환호를 받았다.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비주얼 스타로 인정받았다. 천만 원의 순위는 외모의 아름다움뿐 아니라 따뜻함과 진심에서 비롯된다. 예쁜 마음이 얼굴에 묻어나는 그의 매력은 독보적이다. 이제 궁금해진다. 따뜻한 미소로 마음을 녹이는 다음 주인공은 누구일까? 치열한 비주얼 대결은 계속해서 이어진다. 팔 위 손태진은 이십이만 육천칠백구십삼 표를 획득하며 순위에 이름을 올렸다. 중후한 목소리와 부드러운 신사적 매력으로 주목받는다.
클래식 기반의 깊은 음악성과 단정한 외모를 갖춘 그는 트롯계의 지적인 비주얼 대표주자다. 원래 포르테 디 콰트로 멤버로 클래식 팬들에게 사랑받았다. 트롯 무대로 넘어온 후에도 품격 있는 이미지와 고급스러운 보이스는 그대로였다. 트롯계의 클래식 남신이라는 별명이 어울린다. 팬들은 손태진의 매력을 고운 얼굴과 차분한 분위기로 설명한다. 인터뷰와 방송에서 보여주는 예의 바른 태도가 인상적이다. 한 팬은 손태진은 말하는 것부터 배려가 느껴진다 며 찬사를 보냈다. 얼굴과 말투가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고 덧붙였다. 최근 다양한 음악 방송과 행사에서 대중과 소통 중이다. 수트기 잘 어울리는 체형과 깔끔한 헤어스타일은 영화 속 주인공을 연상케 한다. 그의 비주얼은 단순한 잘생김을 넘어 품격으로 요약된다. 차분하지만 강한 존재감으로 팔 위에 오른 손태진은 주목할 만하다. 점점 치열해지는 비주얼 전쟁 속에서 다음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는지 확인해보자. 칠 위 영탁은 이십육만 팔천사백사십구 표로 칠 위에 이름을 올렸다. 무대에 오르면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는 카리스마의 소유자다. 신이야로 전국을 들썩이게 만든 그는 외모와 실력을 겸비한 트롯계의 분위기 메이커다. 자신감과 에너지가 그의 매력의 핵심이다. 전형적인 미남은 아니지만 무대 위 카리스마와 밝은 미소는 강렬한 빛을 발한다. 팬들은 보는 순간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영탁은 웃는 얼굴이 가장 멋진 가수로 자주 언급된다. 유쾌하고 따뜻한 성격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호응을 얻는다. 자연스러운 말투와 인간적인 면모는 팬들의 호감을 끌어올린다. 수트부터 캐주얼까지 소화하는 패션 센스도 돋보인다. 최근 팬 콘서트에서 선보인 블랙룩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순간이었다. 일하는 천사라는 별명을 얻으며 화제가 되었다. 영탁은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무대를 장악하는 비주얼과 팬을 생각하는 진심으로 칠 위에 올랐다. 이제 육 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치열한 순위 속에서 어떤 인물이 기다리고 있는지 기대된다. 육 위 박지현은 이십구만 사천육백이 표를 획득하며 당당히 순위에 올랐다. 트롯계 차세대 얼굴로 떠오른 그는 신예답지 않은 실력을 자랑한다. 조각 같은 비주얼로 빠르게 팬층을 확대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청순하고 뚜렷한 이목구비가 그의 특징이다. 선한 인상의 눈매와 부드러운 미소는 트롯계 청량 비주얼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무대 위 조명을 받을 때 더욱 빛난다. 남다른 무대 매너와 눈빛 연기로 관객을 매료시킨다. 미스터 트롯 이에서의 활약으로 방송과 콘서트에서 실력을 입증했다. 팬들은 잘생겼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편안한 매력이 있다 고 말한다. 매일 새로운 팬이 생길 정도로 인기가 급상승 중이다. 박지현은 비주얼뿐 아니라 인성도 멋진 가수로 알려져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겸손한 태도를 유지한다. 꽃미남 트롯 신예 라는 수식어가 과장이 아니다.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스타로 주목받는다.
이제 상위 오 위로 넘어가며 경쟁은 더욱 치열해진다. 다음 주인공은 어떤 매력을 지녔는지 확인해보자. 오 위 김희재는 삼십이만 오천백팔십칠 표로 오 위에 이름을 올렸다. 아이돌 같은 외모와 감미로운 보이스로 팬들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는다. 댄스 실력까지 갖춘 그는 트롯계의 완성형 아티스트로 불린다. 날렵한 턱선과 뚜렷한 눈매는 연예인 얼굴의 전형이다. 무대 위 눈빛 연기와 미소로 팬들의 심장을 두드린다. 파워풀한 퍼포먼스는 차별화된 무대를 완성한다. 트롯 가수로 드물게 댄스에 능하며 콘서트에서 강렬한 무대를 선보인다. 팬들은 그를 아이돌 못지않은 트롯스타로 부른다. 예능과 드라마에서도 활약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준다. 밝은 에너지와 섬세한 소통으로 팬들의 호감을 얻는다. 김희재의 오 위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트롯의 활력을 불어넣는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상위권 진입을 앞두고 긴장감이 고조된다. 탑사에는 어떤 인물이 기다리고 있는지 기대된다. 사 위 장민호는 삼십칠만 육천구백사 표로 사 위를 차지했다. 트롯계의 신사이자 조각 미남으로 세대 불문한 지지를 받고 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외모와 깊어지는 매력은 그의 강점이다. 또렷한 이목구비와 단단한 체격이 돋보인다. 수트 스타일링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팬들은 수트를 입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극찬한다. 무대 위에서는 분위기를 장악하는 힘이 있다. 시선 처리와 손짓에서 세련됨과 경험이 묻어난다. 단단한 저음으로 전달하는 감정은 관객의 마음을 흔든다. 예능, 라디오, 광고에서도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한다. 유쾌하면서도 배려 깊은 성격은 오랜 사랑의 이유다. 최근 화보에서는 흰 셔츠와 슬랙스만으로도 완벽한 비주얼을 뽐냈다. 장민호는 단순히 멋진 트롯 가수가 아니다. 시간을 초월한 비주얼과 진심 어린 무대로 트롯의 클래스를 보여준다. 최상위권만 남은 지금 탑삼는 누구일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 이름들이 곧 공개된다. 삼 위 임영웅은 사십칠만 칠천삼백십사 표로 당당히 삼 위에 올랐다. 이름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는 국민 아티스트로 사랑받는다. 단정하고 부드러운 비주얼은 화려하지 않지만 질리지 않는 매력을 지닌다. 맑은 눈빛과 잔잔한 미소가 특징이다. 팬들은 그를 보면 위로가 된다 고 말한다. 무대에서는 깊은 감정과 절제된 몸짓으로 관객을 몰입시킨다. 무대 밖에서는 겸손하고 조용한 태도로 진정성을 전한다. 팬미팅과 유튜브 라이브에서 보여주는 소통은 섬세하다. 이천이십사 년 말 단독 콘서트 I am Hero는 십칠만 관객과 함께했다. 그의 눈빛, 복장, 헤어스타일이 화제가 되었다. 팬들은 아이돌보다 더 멋있다 고 극찬했다. 광고에서도 브랜드 신뢰도를 높이는 히어로 효과를 발휘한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영향력 있는 존재다.
삼 위라는 숫자는 그의 인기와 가치를 모두 담지 못한다. 이제 이 위와 일 위만 남았다. 임영웅을 제친 두 사람은 누구일까? 긴장감 속에서 공개된다. 이 위 정동원은 사십구만 천이백육 표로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 어린 시절부터 성장하며 소년미와 청년미를 모두 보여준다. 또렷해진 이목구비와 성숙한 눈빛은 성장형 비주얼 주자로 불리게 했다. 팬들은 매년 새로운 얼굴로 놀란다 고 말한다. 무대 위 감성적인 보컬은 깊은 울림을 준다. 예능에서는 순수함과 재치로 남녀노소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최근 예능 출연에서 유쾌한 입담과 자연스러운 말투로 호평받았다. 패션 브랜드와 광고에서도 믿고 보는 모델로 활약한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일상을 공유한다. 팬들은 동원을 보면 우리 아이 같다 고 감동을 전한다. 이 위라는 순위는 그의 인성과 음악, 팬들과의 유대가 만든 결과다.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아티스트로 주목받는다. 이제 마지막 일 위만 남았다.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트롯 비주얼 스타는 누구일까? 곧 공개된다. 일 위 김용빈은 오십사만 이천백이십칠 표로 압도적인 득표를 기록했다. 팬심이 선택한 사월 위 정정. 트롯계의 왕자로 불린다. 선이 고우면서 단단한 인상의 조화로운 비율이 특징이다. 큰 눈과 선명한 이목구비는 무대에서 더욱 빛난다. 미스터트롯 삼 결승 무대에서의 감사합니다는 감동 그 자체였다. 울컥하며 눈물을 보인 모습은 팬들의 마음에 남았다. 팬들은 노래할 때 감정이 얼굴에 드러난다 고 말한다. 진심이 느껴지는 비주얼이라는 새로운 평가를 얻었다. 겸손하고 배려 깊은 태도는 꾸준한 사랑의 이유다. 팬사인회와 인터뷰에서 보여준 진심은 사람 냄새나는 스타로 불린다. 김용빈의 일 위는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다. 음악, 인성, 매너, 팬들과의 신뢰가 만들어낸 값진 결과다. 그는 트롯의 새로운 얼굴이자 차세대 주자로 자리 잡았다. 이번 순위는 그의 시작에 불과한 첫걸음이다. 트롯을 사랑하는 팬들의 마음이 모인 이번 투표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섰다. 비주얼과 감동, 진심이 어우러진 무대는 앞으로도 이어진다.